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영이 할머니의 성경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베들레헴의 별이라는 제목으로 마태복음 2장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경을 읽겠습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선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11절 말씀. 옛날 약 2000년도 전에 유대의 먼 동쪽 나라에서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 천문학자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유대 나라에 왕이 태어난 것을 알려주는 아주 특별한 별을 발견하였습니다. 젊은 박사가 말했어요. 와, 저 별을 보세요. 왕이 태어나셨어요. 왕이 태어난 것을 알려주는 별이에요. 그러자 나이 든 박사도 말했습니다. 이 별이 알려주는 왕은 아주 특별한 분이시다. 왕이시고 온 세상을 구원하실 분이야. 우리는 이 왕에게 경배를 드려야 해. 그러자 세 번째 박사도 말했어요. 갑시다. 우리 같이 갑시다. 유대 나라에 가서 태어나신 왕께 경배합시다. 그들은 예물을 준비하고 산을 넘고 물을 건너 먼 길을 떠났습니다. 16세기경 독일의 천재 천문학자이고 수학자였던 케플러도 그 옛날 동방박사들처럼 별을 연구하던 사람이었어요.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창세기 1장 14절 말씀을 읽으며 별을 연구하던 케플러는 세 가지 별들의 아주 중요한 운동 법칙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는 별들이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규칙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알아내었고 유대인의 왕이요 구세주이신 그리스도 탄생의 징조가 되는 베들레헴의 별이 나타난 때를 밝혀내기도 하였습니다.
그가 베들레헴의 별이 나타난 때를 밝혀내었을 때 그는 나의 이 발견으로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였습니다. 별을 따라간 동방 박사들은 유대나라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도착하였어요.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기 오래전에 미가 선지자가 이미 예언한 마을이에요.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미가서 5장 2절 말씀. 동방 박사들은 베들레헴 한 마구간에서 아기 예수님을 발견하고 기뻐하고 또 기뻐하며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였습니다. 첫 번째 박사는 예수님께 황금을 예물로 드렸는데 이것은 예수님이 영원한 왕 되심을 증거하고 변치 않는 믿음을 상징합니다. 두 번째 박사는 유향을 드렸는데 이는 예수님이 제사장 되심을 증거하고 예배와 기도를 받으실 분임을 나타냅니다. 세 번째 박사는 몰약을 드렸는데 이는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모든 사람의 구원자가 되심을 나타냅니다. 동방 박사의 세 가지 선물을 통하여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며 제사장이시고 구원자이심을 알려주었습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귀한 분 예수님께 금처럼 변치 않는 믿음을, 향기로운 예배와 기도를, 사랑의 마음을 드리는 어린이들이 됩시다. 이번 성탄절 예수님께 드릴 어떤 선물을 준비했나요? 세계의 어린이들이 즐겨 부르는 예수님께 드리는 선물이라는 찬송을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이 암송하여 찬송 드리면 예수님이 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Everything I am, everything I am, everything I'll be, everything I'll be. I give it to you, Lord. I give it to you, Lord. And do it thankfully. Thankfully. Every song I sing, every praise I bring, everything I do Is a gift to you. Everything I am, everything I am, everything I'll be, everything I'll be. I give it to you, Lord. I give it to you, Lord. And do it thankfully, thankfully. Every song I sing, every praise I bring, everything I do is a gift to you. Is a gift to you.